안녕하십니까. 저희는 대림대학교 삼 학년 사 반 강호인 교수님의 캡스톤 디자인 이 조 분당 씨에스의 어, 저는 박주훈이고요. 어, 저희가 이번에 졸업작품으로 만든 작품은 엔진 냉각장치 시뮬레이터입니다. 저희가 이 작품을 만든 제작 목적의 경우는 어, 자동차용 수냉식 냉각장치의 흐름을 저희 후배들에게 조금 더 어떻게 간편하게 간략화해서 보여줄 수 있을지를 고민하다가 이렇게 어, 간략화된 회로를 한번 만들어 보게 되었고요. 이게 어, 엔진, water pump, thermostat, 냉각팬, 라디에이터 등 자동차에 들어가 있는 냉각 장치들을 시각화를 조금 간략하게 저희가 간소화시켜서 만들어낸 작품입니다. 이 장치의 컨셉 같은 경우는 최대한 이제 장치의 기존 부품들 구조와 동일하게 만들려고 노력을 했고, 그 모든 부품들이 한눈에 들어올 수 있도록 만드는 게 저희의 컨셉이었으며, 어, 최소한의 이 정해진 제작비 내에서 최소한의 비용을 들여서 만드는 것을 제작 컨셉으로 잡았습니다. 보이시는 부품들부터 천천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부분이 저희가 엔진을 간략하게 표현을 한 부분이고요. 안에서 새어나오고 있는 불빛은 어, 연소되고 있을 때 안에서 생기고 있는 폭발을 저희가 시각화해서 불빛으로 표현해 놓은 것입니다. 그리고 그 바로 옆에 엔진에 붙어있는 워터 펌프를 표현했고요. 그 옆에 바로 서모스탯이 붙어있어서 엔진이 열간 시에 서모스탯이 열리면서 그 회로에 물이 순환되는 모습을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이쪽엔 라디에이터 냉각팬이 달려있고, 그 냉-, 원래는 라디에이터 안쪽으로 호스가 들어가서 냉각이 되어야 되는 게 맞지만 어, 아무래도 제작 한계 때문에 그 사이로 지나가는 것으로 저희가 표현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 안에는 워터 펌프의 역할을 해주는 실제 워터 펌프, 수중 모터가 들어있고요. 그래서 이 안에 물을 채워놓은 상태에서 물이 순환되는 것을 표현해놨습니다. 지금부터 그것을 구현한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냉각팬이 돌아가고 있고요. 워터 펌프의 작동으로 인해서 서모스탯을 통해 물이 순환하는 모습을 표현해놨습니다. 평소에는 이쪽으로 엔진에서 바로 워터 펌프로 갔다가 물이 순환되지 않는 상태이다가 워터 펌프가 서모스탯을 작동을 하면서 서모스탯을 통해서 냉각이 되는 모습을 시각적으로 표현해놨습니다. 이게 물을 가득 채워놨을 때에는 물의 흐름이 잘 보이지 않아서 일부러 저희가 수위를 낮춤으로써 안에 공기방울이 지나가는 모습을 시각화해놨고요. 안에 물 또한 원래는 투명한 색이었지만 저희가 식용색소를 통해서 냉각수의 색깔과 맞춰서 표현을 해놨습니다.